아, 이상해. 바이컴님 오세요? 아이고. 야, 근데 진짜 젖은 모습 뭔가 멋있다. 어, 젖은 게 더 멋있는데? 음. 음흠. 네, 안녕하세요. 다음, 다음 미션 뭐지?
Rescuing my brothers was more than just an act of charity, Ezio.
우리 브라더리, 어, free래, free.
The men you freed will play a vital role in the weeks to come. Just ask for their help, and they'll join you.
Free가 자유롭대. 아, 너 joiner, join이,
And once I have my little band of thieves,
Send them towards a group of guards, and they'll create a distraction.
opening the way for me.
Exactly.
아!
Saves me from having to clutch my sword.
아, 오케이. two 또 하는 것 같네요. 네, 또 하는, 또, 네, 또 이
Like it.
Exactly.
회차입니다.
Now I'll tell you what to do with them.
음.
Antonio's plan calls for a bit of deception. We're to imitate his archers, which means we'll need the armor that they wear. A shipment of the stuff has just been loaded into chests and now awaits delivery to Seta.
체스?
Loot the chests and retrieve the outfits. When that's finished, I'll need you to fetch me a boat as well and bring it back here.
체스, 체스를 하지. 어.
We'll use it to move our men into the palazzo undetected.
Back here.
Consider it done.
팔란시오? 아, 오케이. 알았어요. 음, 정말 중대한 일인데? 빨리 가야겠다. 어, 빨리 가야 돼. 아휴. 얘 왜 이래. 야, 자, 안 돼, 안 돼. 좀 젖은 모습이 더 멋있긴 하지만, 음, 그러면 안 돼. 근데 에지오 망토 존나 멋있다, 이거. 아, 하이담이었어요? 아, 아, 기억합니다. 음. 제 방송 시청자가 뭐 많, 많지도 않은데. 시청자 이름 외우기라도 해야지. 어디 보자. 안에 있나? 저 있다, 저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아, 훔쳐오라는 거군요. 아, 오케이. 도둑질하는 게 미션인가봐. 자, 어디 보자.
You don't want to annoy me. Nothing for you here, Cafone.
아, 저거 훔쳐오라고? 음, 알았어요. 자, 어, 아, 왜 밀어?
The guards are above the law here, Lorenzo.
너, 너 죽고 싶어? 이 자식아!
Choose your openings carefully, men. This one is
오케이.
Take your time. Keep your wits about you, ragazzi.
야, 오케이. 음. 나 단검 쓸 거임.
You've lost the path, friend. Remember why you are doing this.
음. 근데 원래 칼끼리 부딪히면 이게 불 같은 거 생기나?
야, 잘 싸우는데. 자. 하! 차! 차! 야. 차! 가장 재밌는 구경이 싸움 구경이라잖아. 어디 보자. 찍어볼까? 차! 스파크. 음. 이거 훔쳐오는 게 미션일 거야. 좋았어.
In the wild for all of
예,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어, 나는 그냥 중인 것 뿐이야.
Vergine Santa! May heaven welcome you.
브라더도 갑옷 입을 수 있냐고? 아, 안 될걸? 내가 이제 구해야 되지. 아, 얘 다 지키고 있어. 짜증난다. 자, 이번에는 안 싸우고 한번 훔쳐보겠습니다. 아, 안 싸우고 훔쳐보겠습니다. 자, 원래 돈, 돈만 있으면 다 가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왜? 빨리 뉴욕에 들란 말이야! 야! 이 자식. 아! 아, 왜? 아! <laughs> 좋았어. 성공. 아! 아! 이씨. 야! 어, 성공했다. 됐어. 어, 좋아, 좋았어. <laughs> 알았어. 약 먹을게. 성공했, 성공했다. 돈만 있으면 돼. 집집님 먹으세요? 돈만 있으면 모든 걸 가질 수 있어. 여자도 가질 수 있고. 아, 잠깐만. 아, 이거 구해야 되는구나. 이거 구해야지만 엔딩을 볼 수 있죠? 맞아, 맞아. 저 구해야 돼. 자, 아예, 솔직히 말하면 돈이 많기 때문에. 음.
I hear money.
오케이. 아, 완벽했어요. 아, 이거 구해야 된다. 맞아, 맞아. 이거 해야지만 엔딩 볼 수 있어. 어, 이거, 이거. 이제부터 슬슬 좀 해야겠네요. 가는 곳마다 이거 찾아가지고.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러지 마. 나 착한 사람이야. 나 홍길동 같은 사람이야. 건들지 마. 돈, 돈은 많으니까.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잘못했어요.
Rather be roasted or fried in oil. I may be a bit disorganized, but I do know my...
가스럽구만. 자, 숨어, 숨어. 아, 안되겠다.
Saving us time!
저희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Running straight to the cemetery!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자, 덤벼. 난 즐기겠어. 어, 왕두꺼비님 초코, 초콜릿 삼십 개 감사합니다. 네, 퀵뷰 잘 쓸게요. 아, 이러지 마. 아, <laughs> 잠깐만. 이거 어렵다.
Move!
이번 성공하고 말겠다. 됐어. 어, 성공, 성공했어. 쓰이님, 방송시간 일곱 시 아니에요? 어, 요즘 제가 설거지를 해야 돼서 여덟 시로 바뀌었어요. 네. 네, 방송시간 여덟 시로 바뀌었습니다. 하... 어, 설거지 해야 돼. 안 하면, 안 하면 용돈 안 준대, 엄마가. 어, 나도 먹고 살아야지. 어, 저도 먹고 살아야 돼요. 빨래도 해야 돼. 근데 설거지하는 시간하고 밥 먹는 시간하고가 일곱 시라서 밥 먹고 설거지하고 나면 여덟 시 돼요. 그래가지고 일곱 시에 방송해야 되는데 맨날 여덟 시 하는 겁니다. 음흠. 이 자식 활 좀 쏘는데? 흥. 도망갔구만. 잡아서 이렇게 밀어서 넘어뜨려. 그리고 공중암살. 안 되네요. 왜 안 되지? 됐어. 나는 싸움이 길어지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야. 어? 어, 저기 까불죠? 네. 내가 사랑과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널 죽이겠어. 기다리게. 어? 어! 이 자식! 이렇게 잡아서, 자, 너 던져버릴 거야. 자, 던져버릴 거야. 오케이, 처리. 음흠. 별거 아닌데? 자, 마지막, 마지막 보물이죠? 이번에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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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던져가지고 했으면 좋겠는데. 걸릴 것 같은데. 자, 위에서 돈을 던져. 어때? 괜찮죠? 위에서 돈을 던져. 자, 오케이. 하늘에서 돈이 내린다. 자, 오케이. 너, 넘어, 넘어왔죠? 지금입니다. 오케이, 안 걸렸어요. 자, 이제 훔쳐서 도망가면 돼요. 아, 좋아. 아주 완벽해. 야, 참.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아, 이거 화... 야, 이제 활 쏜다. 어! 야, 도망갈 곳이 없다. 어, 아, 쏘지, 쏘지 마셈. 아! 오케이, 쟤네도 수영 못하더라고. 아, 보물이 마지막에 저기 있네? 한 개. 나 죽겠어요. 피원님 어서오세요? 아, 아파, 아파.
자, 여기 숨어있다가 여기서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이야! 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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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치야! 별것도 아닌 것들이 까불고 있어. 아씨, 가는 곳마다 막아놨냐. 참. 마지막 보물은 저기, 저기 배 안에 있네요. 내가 스토리를 잘 몰라가지고 지금 아마도 도둑길드 애들이 나보고 저기 보물을 훔쳐와달라는 걸 거야. 계획서인가? 제가 무슨 플랜, 플랜, 맞아, 플랜. 계획을 세웠는데 그 계획대로 안 됐대. 우리, 저, 우리 중에 배신자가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됐대요. 내가 지금 그거 푸는 거야. 야, 보물이 있어도 저기 있냐? 아이씨. 아, 저 배에 있네. 아, 방어 수리할게. 알았어, 알았어. 아, 걸려 풀었네. 어쩔 수 없지. 다 죽인 수밖에 없겠구만. 어, 참고로 얘네들 물에 빠지면 뒤집니다. 신기하게도. 음흠. 뭐, 니 활 존나 못 쓴다. 어, 아, 니까지 왜 떨어지니? 나 곧 있으면 이제 알테어의 아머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음. 여기 베네치아 미션 끝나면 얻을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음흠. 여기서 훔치기. 아, 이 배를 훔쳐오는 거구나. <laughs> 아하, 오케이. 어, 배를 훔쳐가는 거였어. 야, 이 배가 비싼 거구나. 좋아. 음흠. 오, 재밌다, 이거. 이야, 재밌어. 음흠. 오케이, 완벽한 주차. 됐어, 완벽해. 오케이. 어? 이거 아니, 된 거 아닌가?
Molto bene, Ezio.
됐지?
This is exactly what we needed. I'll let Antonio know you finished the job.
곤돌라야, 저게? <clears throat> 잘했대. 오케이. 음. 에지오가 도둑길드를 도와주는 이유가 있어. 왜냐? 뭔가 도움이 되는 일이 있을 거거든. 아, 남자였구나. 아, 깜짝 놀랐네. 어. 자, 우선은 그 종이를 다 모아야지만, 어, 이거 다 모아야지만 그게 되거든요? 스토리가, 스토리가 이제 엔딩이 진행돼. 하나 모으자.
어, 저 하나 모으고 오자. 왜냐면 저거 괜히 안 모았다가 나중에 몰아서 해야 되거든? 그러면 좀 플레이할 때 좀 이상하니까 가서 미리 얻어놓을게요. 아, 지금, 지금 못 지나가네? 아, 야, 삥 돌아서 가야 된다. 저 종이 다 모아야지만 엔딩을 볼 수 있어. 어, 마지막 챕터에서 멈춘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음흠. 아, 그치. 곤돌라라는 걸 아는 사람 별로 없지. 어, 도둑이다. 어, 도둑이다! 도둑이다! 잡아라! 아! 잡았다. 오케이. 아, 안 죽여도 되는군요. 나 맨날 죽였는데. 어, 도둑 잡기만 하면 돈이 들어오네. 어, 저 죽이는 줄 알고 맨날 죽였죠. 어, 좋았어. 저 종이를 얻고요. 바로 미-, 메인 미션 가죠. 음흠. 음흠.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파트 좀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맨날 다음 팟 추천 보면 영 개더라고요. 네. 네, 영 개더라고. 적어도 한 명이라도 추천 누를 텐데, 어, 영 명이더라고, 영 명. 어, 신기, 신기하게도 참 매번 영 명이더라고. 한 명이라도 누를 법한데. 어, 또 아프리카 눌러주는데. 여기다, 찾았다. 여기 있는 거 훔쳐가야 되는데, 얘도 완벽하게 훔쳐가자. 야, 돈이, 돈이 최고다, 근데. 어. 아니. 그리고 머니와 합쳐서 연막탄. 오케이, 이제 지금이야.